안녕하세요. 조민현 요셉 신부입니다. 오늘은 2020년 3월 9일 사순절 둘째 주 월요일입니다. 오늘 루카복음 6장 36절에서 38절 말씀에 자비로 하라, 남을 판단하지 말아라, 용서해라, 그러면 용서받을 것이다. 이렇게 루카복음의 말씀을 듣지만 아마 매일같이 실천이 안 되는 말씀일 겁니다. 그 프란시스 드살 성인께서는 남을 판단하는데 바쁘지 말고 자기 자신을 판단하는 일부터, 즉 자기 자신의 반성부터 먼저 하라고 하셨는데, 아마 남의 눈에 티끌은 보면서 자기 눈에 들보는 못 본다는 그 마태복음 7장의 말씀과도 같은 것 같습니다. 얼마 전에 그 우간다의 그 학살, 그 인종 청소의 그 학살의 그 생존자가 있었는데, 그 중에 하나가 이마클레 엘리베이자라는 그 사람이 이제 증언을 하는 걸 들었는데, 이제 자기 가족을 다 학살당했잖아요. 학살당했는데 그 학살한 살인자들을 용서하려고 몸부림치는 그런 증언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. 하느님이 이제 사랑을 택하라고 했는데 자기는 증오에 이제 사로잡혔다고 얘기를 합니다. 그래서 증오에 휩싸여 가지고 온몸이 떨리고 고통을 받았다는 거죠. 얼마나 얼마나 끔찍하고 상상도 할 수 없는 그 고통을 당했겠습니까? 그래서 지금은 더 이상 가족들이 살해될 때처럼 숨어가지고 벌벌 떨고 있지 않아도 되고, 당시에 숨 막히는 그런 두려움에서 벗어는 났지만 여전히 증오에 사로잡힌 포로였다고 합니다. 그런데 이제 이분의 증언이, 하나님이 당신 자녀들을 사랑하시지만 가장 나쁘게 죄를 짓고 또 가장 나쁜 범죄를 저지른 자들까지도 사랑하신다라고 말을 끝냅니다. 이제 그분의 이제 말을 들으면서 내가 매일매일 그 부닥치는 일상의 그런 작은 일들이 정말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. 그리고 그 아무것도 아닌 그 일에 미움도 생기고 불안하고 열등감에 나는 사로잡혀 있구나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. 그런데 그 하찮은 일들, 그 이마클레 알리바이자가 그 증언한 그런 엄청난 일에 비하면 정말 하찮은 일인데도 그 엄청난 힘이 있어가지고 내가 하느님께 나아가는데, 그리고 내가 하느님의 은총을 받는데 나를 막아버린다는 겁니다. 그죠? 예.
나는 그 학살의 생존자인 이마클레로부터 뭘 하나 중요한 걸 들었냐면은 자신 안에 목소리가 있는데 어둡고 음침한 그 악의 목소리를 듣지 말아라, 무시하라는 걸 배웠습니다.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용서의 힘이 우리를 바로 참된 자유로 이끕니다. 용서하지 못할 때 그게 1년이고 5년이고 10년이고 얼마만큼 우리 자신을 그런 그 어둠의 그 포로로 매어 놓는지는 뭐 저도 알고 여러분도 알고 우리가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마클레의 말처럼 하나님의 사랑과 용서를 받아들여서 남에게 베풀 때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총이 넘치도록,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총이 넘치도록 솟아나고 우리에게 주신다는 겁니다. 그럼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. 사랑의 아버지, 이 사순 시기 동안에 내 자신뿐만 아니라 다른 이들도 용서할 수 있는 은총을 주시고 하나님이 넘쳐나게 주시는 은총을 서로 나누게 하소서. 오늘의 실천은 우리 전혀 기대도 하지 않는 이에게 아주 뜻밖의 진실한 자비의 행동을 한번 행해 보도록 실천해 보겠습니다.